클레오파트라, 그녀는 스스로 죽음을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정말 독사로 생을 마감했을까요? 클레오파트라 7세, 그녀는 단순한 여왕이 아니었습니다. 21세에 이집트의 왕좌에 올라 로마의 가장 강력한 두 지도자 율리우스 카이사르와 마르쿠스 안토니우스를 사로잡으며 권력을 지켰죠. 그녀의 목표는 단 하나, 이집트를 로마의 손에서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안토니우스와 함께 싸웠던 악티움 해전에서 패배하면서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패배 후 로마군이 알렉산드리아에 들이닥쳤고 클레오파트라는 결국 스스로 목숨을 끊기로 결심합니다. 전설에 따르면 그녀는 독사 아스프에게 물려 죽었다고 알려졌지만 독약을 사용했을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심지어 로마에 끌려가 포로로 조롱당할 것을 두려워해 죽음을 택했다는 해석도 있죠. 그녀의 죽음과 함께 300년 넘게 이어진 이집트의 파라오 왕조도 끝나고 맙니다. 하지만 지금까지도 그녀는 역사상 가장 강렬한 여성 지도자 중 한 명으로 남아있죠. 여왕인가, 치명적인 유혹자인가? 그녀의 진짜 모습은 무엇이었을까요? 더 많은 역사 속 숨겨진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